새해 첫 장날 삼척 중앙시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번째 맞이하는 장, 장날 분위기. 야, 뻥이요. 아, 이쪽은 어시장부터 들어가 볼까요? 어시장. 금강건어물이 보이네. 안녕하세요. 금강건어물.
어, 예. <laughs> 난,
새해부터 정신없으시네.
아이, 정신이 있습니다.
<laughs> 정신 있어.
어, 정신이 있습니다.
<laughs> 말되네. 금강건어물 정신 아직 살아있답니다. 정신줄 안 놓으셨네.
예.
<laughs>
안 바빠요. <laughs> 그 정도로 안 바빠요. <laughs> 가자미.
이게 지금 저거 아니야?
냉동, 냉동 가자미.
가자미. 어, 가자미, 열기.
우리는 생물을 취급 안 해. 예.
그 다음에 또 뭐야? 대구. 아이고.
저희는 생물.
이 금강, 금강건어물 직접 손질하셔가지고 매일같이 바로바로 건조해서 판매하시는 중앙시장이 몇 년이라고요?
저게 한 마리, 저게 한 마리. 십삼 년 차입니다.
십삼 년?
예.
강산이 한 번 변했네, 그죠?
요즘 일 년에 한 개 변해요. <laughs> 열세 개가 변했어요. <laughs> 예.
맞네. 요즘은 세월이 그래. <laughs> 어, 우리 중앙시장에 그래도 가장 젊은 분 아니에요, 여기서?
아니에요. 젊은 사람 많아요.
그래요?
음.
내 눈엔 제일 젊어 보이는데.
아, 아니.
아닙니까? 아무튼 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장사 대박 나시고, 오늘 새해 첫 방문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금강건어물. 이거 금강건어물 거 맞죠? 요 정도, 요런 거 얼마씩 해, 이거?
이 마리가 만 오천 원이에요. 올해는 조회가격이 많이 비싸요.
한 마리 만 오천 원?
어, 이 수입이다 보니까 환율도 그렇고, 모스크바 때문에 참, 러시아 때문에.
맞아, 맞아. 전쟁 때문에.
어.
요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열기 이런 거는, 열기. 만 오천 원. 때깔 좋습니다. 와, 끝내주네, 이거. 진짜 좋다고. 이 택배 되는 거죠? 택배 필요하시면 여기. 금강, 건어물. 반건조, 생선, 열기, 가자미, 이면수 다 있어요. 전화하세요. 삼척 중앙시장의 금강건어물, 건어물입니다. 기형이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laughs> 기형이네.
이, 이게 홍게 아니에요?
네. 이제 막 들어왔어요.
어, 홍게는 지금 시세가 어떻게 돼요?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뭐.
키로에? 대게는요?
대게는 뭐 오만 오천 원인데 몇 마리 없어.
그죠? 대게가 예년에 비해 많이 안 들어온다네요? 문어는 요즘 어때요?
문어가 비쌌었는데 오늘은 조금 싸졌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송장이 좀, 좀 싸졌어요.
이제 구정 밑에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얼마까지 올라가요?
오늘 칠만 오천 원 받았었는데요.
예.
이제 오늘 좀 쌌어요.
아. 뭐 싸도 뭐 육만 원 이상일 거 아니에요? 그죠?
육만 원 이상이죠.
그러니까 <laughs> 기본이 그러니까 기본가가.
예. 칠, 칠만 오천 원, 칠만 원 뭐.
기형이네. 여섯 시 내 고향 출연한 기형이네입니다. 문어, 대게, 홍게 전문. 와, 이거 지금 잡으실 거요?
사왔어요.
잡으실 거 아니야?
예.
이 주문 받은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몇 킬로예요?
십팔 킬로그램.
우와. 이게 어, 어디 문어 이거는? 장어? 십팔 킬로그램짜리가 들어왔습니다. 기형이네. 기형이네는 이렇게 여섯 시 내 고향을 출연을 하셨어. <laughs> 안녕하세요. 동태, 이면수, 양미리. 여기는 신선회, 신선회입니다. 그야말로 신선회. 야, 아드님이세요?
네.
어, 지난번에 아버지가 나하고 방송 한번 했는데. 이수길 티비. 몰라요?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아버지한테 혼난다, 이제. <laughs> 가격표가 딱 나와 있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당입니다. 키로당. 광어, 우럭, 도다리, 쥐치, 밀치, 농어, 참돔, 감성도 안 하고, 방어, 대게, 오징어, 모둠에 다 있네요. 신선회 중앙시장 안에 건어물도 쫙.
영상 올리십니까?
예, 유튜브 홍보.
닉네임 뭡니까?
여기 뭐야, 현주? 현주 건어물입니다.
닉네임이 뭐예요?
닉네임이 아니고 채널 이름이라고 해야지.
이름.
명가 건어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쫙, 네, 대목 준비를 하시네, 그죠? 명가입니다. 기름이 잘잘 흐르네. 바다회하러. 덕산댁 아줌마. 덕산댁 아줌마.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세요. 어, 도루묵 이면수 만 원씩 올라왔습니다. 장군상에.
혜영이네. 혜영이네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고, 그죠?
감사합니다.
오늘 장날이니까 대박나세요. 물가자미, 청가자미 다 있네. 후진댁입니다. 오징어도 나와 있고 문어, 장치, 꼴뚜기 다 있습니다. 백마상에 오래간만에 왔어요. 건어물입니다. 사십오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중앙시장에, 삼척중앙시장의 건어물. 우리 어머니 사십오 년 하셨다고 곱창김 명품입니다. 이거 이거 오십 장씩인가요?
예, 오십 장씩 이렇게.
오십 장씩 해서 얼마씩?
만 오천 원.
와, 기름이 잘잘 흐르는 것 같아.
예, 예.
명품입니다. 이야, 이거 어디, 저 어디서 나오지, 이런 거?
저 남해 쪽에서.
남해 쪽에서 나옵니다. 이제 그 구정 앞두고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죠?
예.
어. 요즘 뭐 준비하셨어요?
예?
뭐?
뭐 이런 거
구정 앞두고 저희 뭐야, 손님들한테 홍보할 만한 게 뭐가 있어요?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 황태포.
황태포? 어딨어? 아, 이거? 이런 건 지금 삼만 오천 원. 열 마리. 황태포. 또, 이 오징어, 배오징어네, 이거. 이런 거는 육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 열 마리예요? 몇 마리야? 아, 좋네. 그 뒤에 있는 거는 칠만 오천 원. 와. 여기 배오징어입니다. 배에서 살아있는 채로 말려서 배오징어. 맞죠? 그래서 칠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오징어 상당히 좋아요. 아기포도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얼마? 만 원짜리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요거 술안주에 아주 좋겠는데, 아기포, 아싸 아기포입니다. <laughs> 아싸는 뭐야, 아싸. 잘, 잘 만들어놨다, 이름. 이게 뜯어놓은 건 얼마? 이것도 만 원이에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아유, 이거 양이 엄청 많네. 반건조, 오징어도 있고, 총알 오징어도 있습니다. 이게 총알 아니에요, 총알. 작은 거, 이만 오천 원. 열 마리입니다. 요, 요 정도 되는 거는 이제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오징어는 막 사이즈별로 다 있으니까, 아, 필요하신 대로 주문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건 문어를 다리를 이렇게 잘라서 건조시킨 거죠? 만원.
진짜 문어 아니고 오징어 다리예요.
오징어 다리 이거? 가문어. 아, 그래서 가문어구나. 아, 오족. 오징어 다리. 이거는 맥주 안주에 많이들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국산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홍새우인가 이거?
홍새우 이렇게 해서 얼마야?
육수 내는 새우
아, 육수. 이 만 원짜리예요?
오천 원,
오천 원 되겠습니다. 오천 원. 어우, 이 새우 좋다. 새우가 아주 좋습니다. 돌김까지 또 판매를 하시네. 돌김 여러분 몇 장에 얼마짜리예요, 이거?
이천 원, 열세 장이요.
열 장? 어, 열세 장 이천 원이면 엄청 가격 좋습니다. 여러 가지 다 있는데 그 중에 또 남해에서 올라오는 깨끗한 멸치들이 쫙 진열되어 있어요. 그죠? 아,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오?
오징어채.
오징어 채인데 페루산이네.
예.
아, 페루에서, 올-, 페루에서 이런 게 오네. 남미.
오징어가 와가지고 여기서 만들어. 우리나라에서.
아, 페루에서 잡아온 오징어를 만드는 가공은 한국에서.
예, 예. 예.
그럼 국산이네. <laughs> 그렇게 해서 얼마씩 파셔?
뭐 달라는 대로 저, 예.
아, 동태포도 이렇게 러시아산. 이런 거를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육만 원.
둘, 넷, 여섯, 여덟, 열 마리에 육만 원 되겠습니다.
열 마리.
그 옆에 대구포도 들어와 있고 삼만 삼천 원짜리. 대구포는 전부 러시아에서 옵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 사십오 년의 전통이니까 뭐 이건 가오리야, 홍어야? 가오리. 아유, 이 국내산입니다. 그러니까 아, 가공 국내? <laughs> 그러네. 국내에서 건조했어요. 잡힌 건 어디서 잡혔어요, 이거? 이 제일 큰 것도 이거 똑같아요, 가격? 이거 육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미역 다시마 다 있고 필요하신 분들 여기 미리미리 그 구정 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건어물 제사상에 필요하신 거나 안주거리로 좋은 건어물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삼척중앙시장의 백마상의 사십오 년의 전통. 아무튼 새해 건강하시고 대박나세요.
예, 감사합니다.
중천 엄마손 젓갈입니다. 이 대째 이어가고 있는 우리 여기 중앙시장, 아, 젓갈 전문. 요즘 이제 좀 있으면 구정이 오는데 설, 설, 설에 많이 필요한 젓갈이 어떤 거예요?
응. 예. 예. 명란이겠죠? 일단 명란, 가자미 식혜, 오징어 젓갈, 낙지, 예, 등대.
명란 젓갈, 가자미 숙회, 오징어, 낙지. 아, 그 가격은 변함없이
가격은 그렇게 아니에요. 얘는 일 킬로그램 삼만 원.
어떤 거?
저염.
아, 저염.
음, 오백, 약간 좀 덜 짜고.
저염이라는 건 이제 소금이 약간 약한 거.
음, 음, 음.
키로에 얼마요?
키로 삼만 원.
삼만 원짜리.
음. 오백 그램은 양은
그 얼마, 양으로 따지면 얼마나 돼요? 아, 이거?
어, 그렇겠어요.
이 정도 통에 삼만 원짜리입니다. 키로. 그 다음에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는 낙지, 이거는 이거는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얘 또 통화 똑같아.
아, 낙지 젓갈입니다.
얼굴 음.
이만 원짜리.
그 다음에 가시리 낙지.
음. 얘, 가시리 낙지. 얘, 얘는 이만 사천 원.
가시리 낙지는 이만 사천 원.
일 킬로그램에. 응, 오백 그램 만 이천 원 받고 있어.
그래서 뭐 가자미 숙,
가자미 식혜입니다.
가자미 식혜입니다. 숙회가 아니라.
응.
<laughs> 가자미 식혜는
식혜. 응, 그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이천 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이천 원.
아, 예.
아, 예.
응, 이만 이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 얘는 고기가 많이 들어요.
아, 이쪽 고기 많이 들어간 거?
응, 생선 많이 들어간 거. 응, 두 가지.
어, 그렇습니다.
예.
명태 무침도 아, 침을 꿀꺽 삼키게 만들어주는.
응, 응. 응, 응.
그 다음에 지금 알이 보이네.
예, 청알.
청어알.
응.
걔는 어떻게 파세요?
얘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이고요. 황소젓갈.
응.
이거 강화도 가니까 많던데.
맞아.
아, 이런 거는 얼마씩 해요?
응. 요, 이건, 얘도 일 킬로그램에 이만 사천 원.
아하, 그렇습니다.
응. 비싸게 안 받는 거죠?
그 다음에 한마디 하세요.
음.
전국에 젓갈 좋아하시는 손님들에게.
젓갈, 어, 필요하신 어, 뭐나, 택배도, 택배 두 분 주세요.
어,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시고.
삼척의 어, 토박입니다.
응.
그게 엄마가 몇 년 했죠?
엄마가 오래 했어요.
엄마가 한 사십 년 이상 하시고 그 뒤를 이어서 바톤 타치 큰딸입니다. 궁촌 엄마 젓갈, 엄마 손 젓갈.
음, 선택은 찾아오세요.
어, 뭐 안 찾아와도 돼요.
중앙시장.
전국 대표 되니까 여기다 전화하세요. <laughs> 전화하시면은 어, 이수길 티비에서 어, 믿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아, 이렇게 다 안심하고 어, 드실 수 있도록 친근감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laughs> 암 새해 대박 하시고, 어, 손님 들어오시면 서비스 잘해드리시고, 어, 자, 여기는 에, 삼척중앙시장.
예.
오늘 장날의 시장.
좀 멀리도 가시던데 보니까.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오늘 장날이라 사람들이 제법 나와 계시네요. 여기 떡집. 이야, 시루떡도 보이고, 갈래떡. 역시 명절 만두. 여기도 보는 떡집. 구정에는 역시 가래떡이 많이 팔겠지. 떡 좀 또 파시고. 미역 한 단에 얼마세요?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이천 원, 세 개 오천 원. 그래, 내 네 개 오천 원, 네 개.
네 개? 아유, 대박이시네. <laughs> 예. 금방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할머니 장터입니다. 항상 앉아 계시네. 근데 여기는 줄 서서, 줄 서서 사 먹는 두부.
찌개 더 먹어, 이거, 이거.
새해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고 줄 서서 먹는 두부입니다. 삼척중앙시장, 번개시장. <laughs> 따님이 간호사입니다. <laughs> 이천 원 되겠습니다. 두부, 순두부, 청국장, 메밀묵, 도토리묵 다 있습니다. 돌무까지. 자, 많이 파시고. 삼척중앙시장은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요 입구에 항상 앉아 계시는 우리 어머니. 갖가지가 다 있어요. 뭐 은행, 도토리, 청국장, 어? 양미리 말린 거, 가자미 말린 거, 문어, 꼴뚜기 말린 거, 김에 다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오일장, 아, 난전이 펼쳐지고 있는 골목입니다. 와, 엄청 크게 써놓으셨네요. 우리 어머니. 산고사리, 목이버섯. <laughs> 펼쳐놓고 어디 가셨네요. 대추, 호두, 곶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쪽은 할머니 장터 골목입니다. 가자미, 참가자미, 아따, 참가자미 엄청 많이 올려놓고 이만 원 파세요?
예? 삼만 원.
삼만 원 되겠습니다. 도루묵도 있고, 대구. 배추도 많이 나와요. 밤도 있고, 깐밤, 안깐밤, 대장감. 이야, 동태가 엄청 늘어졌네. 열기, 양미리, 오징어, 한 마리 만원. 여기는 기형인인가요? 보리새우도 있고, 야, 홍새우, 대게, 홍게, 대구도 엄청 좋네. 대구 한 마리 얼마씩 해요? 양미리, 고등어, 오징어, 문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엄청 많네. 열기도 많고. 가자미 동태. 오징어는 얼마씩 파시는 거야?
오징어 만 이천 원입니다.
몇 마리에?
예?
한 마리에?
한 손에.
한 손 두 마리에 만 이천 원? 왜 이렇게 싸게 파셔? <laughs> 싸게 파시냐고.
오징어 만 이천 원입니다.
오징어 쌉니다, 오늘. 기영이네. 대박 세일이네. <laughs> 장날 삼척 중앙시장의 오일장
한 손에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이면 거저야, 거저. 빨리 사가세요. 많이 파시고.
네, 감사합니다.
어. 이야, 칼도 많, 대장간 칼.
이런 거 주인 어디 갔어요? 안 계셔. 인삼도 굵은 인삼이 나왔는데 대구 한 마리 얼마예요 저거?
그리고 오만 원대 사만 원만 주세요.
오만 원짜리인데 사만 원에? 이쪽은 건어물, 코다리, 이면수, 가자미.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이 정도 되면 <laughs> 얼마가 나가요?
사만.
한 마리에?
두 마리.
두 마리에 사만 원, 한 마리 이만 원꼴이네. 와.
비싼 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 제사상에 올라가면 제사상 꽉 차겠다. <laughs> 이거 빨리 사가세요, 이거. <laughs> 이거, 이 정도 내야 조상님들이 기뻐하실 것 같은데. <laughs> 어마어마하다. 많이 파시고요. 이 치, 칡은 얼마씩 하세요?
만 원 주세요. 아니야. 나라지 많이 났다고 내가.
이게 어디 칡이에요? 삼척?
건산, 건산.
권산이야? 미로?
요 건산에, 손에.
아유, 뒤에
야.
칡을 많이 가져 나오셨네. 청국장.
가세요.
청국장이요?
예.
그거 얼마예요?
만 원.
만 원 한 봉지에. 어머니 옥수수 깐 거 나왔네. 깐 옥수수.
이거는 어디가 더 많아요.
만 원. 뿌리가 좋은 게 많이 나왔네.
뭐요? 그런 다 식구가 참 척이래요. 책이 독하는 거미 남은 거 들어간 거 받아 쓰지 말아요.
이 칡이 냄새 확 들어오네.
예, 예. 이게 이렇게 막 하얘야지.
어.
이렇게 돌아가면은, 예.
까만 건 먹지 말라고.
예, 예.
아, 이거 참, 참칡이에요?
예, 참, 만 원.
이렇게 해서 얼마씩 파세요? 이게 뭐 어떻게 먹어? 그냥 끓여 먹어?
다 끓이면 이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아, 알겠습니다. 많이 파세요. 콩나물을 들고 나오셨네요. 이게 어머니가 키우신가 집에서?
예.
아이고, 이거 직접 키워서 가져오셨네.
예, 키웠지요.
이렇게 해서 얼마씩 파세요?
삼천 원이요.
어, 아, 잠깐 있다가 있다.
안 가져가신다고?
어, 아, 돌아야 돼, 한번.
아, 갔다 오세요.
예. 이, 이 정도면 며칠 키우신 거야?
아이고, 이게 한 열을 키워요.
열을 키워야 돼?
예.
열을 매일같이 물 주시고,
예, 매일 밤에도 못 자야 돼요.
밤에.
거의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줘요.
그럼 맨날 붙들고 있어야 되겠네. <laughs>
예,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줘야 돼요.
어? 맨날 두 시간에 한 번 물 주면 붙, 어디 뭐 가지도 못 하시겠네.
그래, 못 가요. 하루 동안 못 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게 삼천 원이면 이거,
예. 가져가세요. 더 드릴게요.
이야, 더도 굵다.
이게는 두 개, 세 개만 해.
이건 산더덕이야? 아니면 산더덕이야?
예? 야.
아니죠?
아니, 저 정산 저저게. 정산에 이런 산에 갖다 심어놓은 게 산에 산피아래 이리 막 심어.
이게 얼마씩 하세요?
많아. 좋잖아.
어이구, 많이 주시네.
할머니가 아까
가만있어 봐요. 아래 이게 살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이거는 아까 말해서 살이래요, 할머니.
살은 있어. 살이 좋아요.
예, 살이 좋네.
네 마리 이만 원이면 싸게 주시네.
아이고, 쌀, 내가 할머니가 아까 자꾸 살라 하기 때문에 그래가 드리지.
<laughs>
이거 살이 있지요, 이거는. 이거는.
이런 건 얼마야, 하나에? 에?
예?
이거.
그거요. 한 마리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
이 하나에? 한 조각에? 이 시금치. 이게 한 단에 얼마 파세요, 이거?
야?
이거.
두 단에 오천 원 가져가요.
두 단에?
한 단에 삼천 원, 두 단에 오천 원.
아.
이거 노지 시금치가 맛있어요.
예, 예, 예. 한, 한 단에 삼천 원이라고?
가져가와. 야, 두 단에 오천 원 드려.
알았어요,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들 나시고, 건강들 하시고, 새해는, 아, 이거 배추가 아직도 있네.
네.
환성굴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어머니. 요거 하나에 얼마씩 해요?
이천 원, 천 원.
이천 원짜리 배추. 환성굴에서 나왔어요.
아, 한성물 속에다 저장해 놔놓을
<laughs> 남들이 들으면 진짜 같다. <laughs> 환성굴은 맞아요. 환성굴 바로 밑에. 환성굴에서 들고 나오셨어요.
말 되잖아.
말 되지. 환성굴 거기 물 좋고 공기 좋고. 곶감에 뭐 없는 게 없네. 뭐 다 말려서 나오셨네. 고사리도 말리고 더덕도. 그래 나도 배추 하나 사가자 그럼 온 김에.